영화에서 CIA와 FBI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나요? 범죄를 수사하는 기관임은 알고 있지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렵죠. 오늘은 대표적인 미국의 수사기관인 CIA와 FBI에 대해 알아봐요. CIA의 시작은 제2차 세계대전이에요. 당시 미국은 세계대전의 승리를 위해 전쟁 전략 등을 계획할 OSS를 만들었어요. 이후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자 이름을 CIA로 바꾸었죠. CIA는 미국의 정보 및 첩보기관이에요. CIA의 역할은 첫째, 미국과 미국인의 안전을 위해 물밑에서 정보를 모으는 활동을 하고, 둘째, 외국에 나가 국제 분위기와 외국의 움직임을 파악하며, 셋째, 테러, 국제조직범죄, 마약 유통 등의 문제를 해결해요. 그러나 CIA는 경찰을 움직이거나 범죄인을 법정에 소환하고 법을 집행하는 권한은 없어요. 그리고 CIA에 관련된 정보들은 대부분 기밀이에요. 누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하며 예산을 얼마나 쓰는지 알 수 없어요. FBI는 1908년 BOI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지고 1935년에 지금의 이름 FBI 즉 연방수사국으로 바뀌었어요. FBI는 미국 법무부 아래에 있는 수사국으로 미국 전체에서 사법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관이에요. 수사권이란 범인을 찾아서 조사할 수 있는 권리예요. 미국은 50개의 주마다 법이 다른데 범죄자가 죄를 저지르고 다른 주로 도망을 가면 처벌이 어려워요. 그래서 FBI가 만들어졌어요. FBI는 미국 헌법에 따라 200개 정도의 죄를 담당해요. 대표적인 것이 살인, 강도, 선거법, 테러, 불법 교역, 해상범죄, 뇌물수수, 위조수표, 조직범죄 등이죠. FBI는 미국 50개 주 모두 지부를 두며 수사를 하지만 혼자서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각 주의 경찰들과 공동수사를 해요. 다만 FBI는 수사만 할 수 있고 기소는 연방검찰이 해요. 이처럼 CIA는 미국과 외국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며 기밀 작전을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FBI는 연방수사국으로 미국 내 범죄를 수사하는 곳이죠. 한국으로 비유하자면 CIA는 국가정보원이며 FBI는 경찰과 검찰의 역할을 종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